전 세계 금융의 심장부, 뉴욕 월스트리트의 마천루숲. 그곳에서 세계 경제의 운명을 쥐락펴락하는 거인, JP모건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우듯 그들의 보고서 한 장이 대한민국 증시를 뒤흔들 것이라고는 그 누구도 상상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전 세계 경제가 지금 누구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돌아온 관세맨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때문입니다. 이분의 별명이 왜 관세맨이겠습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미국 땅을 밟는 모든 물건에 통행료를 내라는 겁니다. 취임하자마자 중국에는 60%, 나머지 국가에는 20%에서 25%라는 어마어마한 관세 폭탄을 던지겠다고 선언했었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냐면, 우리가 만약 100만 원짜리 물건을 팔면 25만 원을 미국 정부가 그냥 가져간다는 소리입니다. 한국의 자동차, 철강, 반도체 기업 사장님들이 줄줄이 비상대책회의를 소집하고 난리가 났던 게 당연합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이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며칠 전 이 살벌한 분위기 속에서 정말 뜬금없고 기이한 뉴스가 하나 터졌습니다. 그 깐깐하고 독한 트럼프가 유독 한국, 그 중에서도 특정 기술에 대해서만 야, 너희는 돈 안 내도 돼. 그냥 들어와. 아니 제발 빨리 좀 들어와 줘라며 뒷문을 활짝 열어줬다는 겁니다. 이건 마치 호랑이 선생님이 숙제 안 해오면 다 혼내준다며 회초리를 들고 서 있다가 갑자기 한 학생한테만 윙크하면서 너는 숙제 안 해도 되니까 매점 가서 빵 좀 사올래, 내 카드 줄게 하고 카드를 쥐어주는 상황이랑 똑같습니다. 도대체 한국이 뭘 들고 있길래 천하의 트럼프가 이렇게 태세 전환을 한 걸까요? 트럼프가 갑자기 착해진 걸까요? 아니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트럼프는 철저한 비즈니스맨입니다. 자신에게 이익이 없으면 절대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죠. 그가 한국의 관세를 깎아주고 규제까지 풀어준 이유는 단 하나. 지금 미국이 목숨 걸고 구해야 하는 아이템이 있는데 그걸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싸게 만들어줄 수 있는 유일한 가게가 바로 한국이기 때문입니다. 그 아이템이 뭐냐고요? 바로 원자력 발전소입니다. 지금 미국은 겉으로는 세계 최강 대국이라며 떵떵거리고 있지만 속으로는 심각한 전기 쇼크 상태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챗GPT다 뭐다 해서 인공지능, 즉 AI가 난리지 않습니까? 근데 이 AI가 밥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먹습니다. 우리가 구글 검색 한번 할 때 쓰는 전기가 스마트폰 충전 잠깐 하는 정도라면 AI에게 질문 하나 던지는 건 헤어드라이어를 몇 분 동안 윙잉 돌리는 것과 맞먹는 전기를 씁니다.
지금 미국 전역에 데이터 센터가 우후죽순 생기고 있는데 전기가 없어서 컴퓨터를 못 켜는 황당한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트럼프 바짓가랑이를 잡고 대통령님 전기가 없어서 AI 패권이고 뭐고 다 망하게 생겼습니다 하고 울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트럼프가 급하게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 태양광이나 풍력으로는 이 무지막지한 전기 먹는 하마들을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다는 결론이 나온 겁니다. 결국 답은 24시간 멈추지 않는 원자력 발전소밖에 없는데 문제는 미국이 원전을 안 지어본 지가 너무 오래됐다는 겁니다. 자, 그럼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트럼프가 왜 갑자기 태도를 바꿨는지 그 진짜 이유를 알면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지금 미국은 겉으로는 AI 최강국이라고 떵떵거리고 있지만 실상은 전기가 없어서 굶어 죽기 직전인 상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집에서 쓰는 전기 요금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실리콘밸리에 있는 빅테크 형님들, 그러니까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같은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는데 이 데이터 센터 하나가 먹어치우는 전기가 웬만한 대도시 하나가 쓰는 양이랑 맞먹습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데이터 센터 하나 돌리는데 원자력 발전소 하나가 통째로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챗GPT한테 질문 하나 던지면 구글 검색할 때보다 전기를 10배, 20배 더 쓴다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제는 글자만 쓰는 게 아니라 소라 같은 영상 만드는 AI가 나옵니다. 영상을 생성하려면 고성능, 그래픽 카드 수만 장이 동시에 돌아가야 하는데 이때 발생하는 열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열을 식히려고 에어컨을 풀가동해야 하는데 여기서 전기가 그야말로 물 쓰듯이 사라지는 겁니다. 미국 전력 회사들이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송전탑이 녹아내릴 지경이라며 제발 전기 좀 아껴 쓰라고 사정하는 판국이죠. 여기서 미국의 딜레마가 시작됩니다. 바이든 정부 때부터 태양광이다, 풍력이다 해서 친환경 에너지를 잔뜩 밀어줬는데 문제는 얘네들이 날씨 탓을 너무 많이 한다는 겁니다. AI는 24시간 잠도 안 자고 돌아가야 하는데 해가 지거나 바람이 안 불면 전기가 끊기지 않습니까? 데이터 센터가 셧다운되면 수천억 원이 날아가는데 변덕심한 날씨만 믿고 있을 수는 없는 노릇이죠. 그래서 결국 다시 원자력 발전소, 즉 원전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밤이든 낮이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꾸준히 전기를 뿜어내는 건 원전밖에 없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코미디 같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원자력 기술의 원조는 미국입니다. 웨스팅하우스라는 전설적인 기업이 있죠. 원전 설계도, 즉 레시피는 미국이 최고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레시피를 가지고 요리를 할 요리사가 미국에 없다는 겁니다. 미국은 지난 30년 동안 원전을 거의 안 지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원전 짓던 기술자들은 다 은퇴해서 노인정에 가 있고 부품 만들던 공장들은 다 문을 닫았습니다. 최근에 미국 조지아주의 보그트리라는 원전을 하나 지었는데 이게 아주 대참사였습니다. 원래 계획보다 7년이나 늦게 완공됐고 돈은 예상보다 2배 넘게 들어갔습니다. 우리 돈으로 40조 원이 넘게 깨졌습니다. 원전 2개 짓는데 40조 원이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하나 짓는데 15년이 걸렸으니 이거 기다리다가는 AI 시대 다 끝나고 맙니다. 트럼프는 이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건설업자 출신 아닙니까? 공사기간 늘어지는 걸 제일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미국 기업한테 맡겼다가는 10년, 20년 걸려서 전기 공급도 못 받고 돈만 날리겠다는 계산이 딱 나온 겁니다. 설계도는 있는데 건물을 못 짓는 상황, 마치 미슐랭 별 3개짜리 레시피는 있는데 주방에 칼질할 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격입니다. 이때 옆을 딱 보니 한국이라는 기가 막힌 셰프가 있는 겁니다. 사막 한가운데서도 약속한 날짜에 약속한 예산으로 원전을 뚝딱 지어내는 전 세계 유일한 나라 말입니다. 트럼프가 자존심 굽히고 한국 손을 잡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요리 실력이 미슐랭 3스타급이어도 식당 주인이 주방문을 걸어 잠그고 열쇠를 안 주면 요리를 못하지 않습니까? 바로 미국 원전기업 웨스팅하우스가 우리 대한민국 원전 산업의 발목을 잡고 늘어지는 꼴이 딱 그 모양새였습니다. 웨스팅하우스라는 이름만 들어도 치가 떨린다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원전 종주국이라는 옛 영광에만 취해 사사건건 한국이 수출하려고 할 때마다 훼방을 놓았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APR 1400 모델이 자신들의 기술을 베꼈다며 미국 법원에 소송을 걸고 지식재산권을 침해했다고 억지를 부려왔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30년 넘게 피땀 흘려 기술을 국산화하고 이제는 청출어람으로 스승보다 더 뛰어난 제자가 되었는데, 스승이라는 자들이 박수는 못 쳐줄 망정 제자의 앞길을 막고 돈 내놓으라며 깡패 짓을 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소송전 때문에 우리는 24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고도 본계약 도장을 찍지 못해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가야만 했습니다. 다 잡은 고기를 놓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엄습했고, 경쟁국인 프랑스는 이 틈을 타서 한국은 법적 리스크가 있다며 온갖 흑색선전을 퍼부어댔습니다.
게다가 폴란드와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거대 시장들이 줄지어 기다리고 있는데 웨스팅하우스의 동의 없이는 수출할 수 없다는 그놈의 족쇄 때문에 우리는 눈앞에 떡을 보고도 먹지 못하는 기가 막힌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마치 악질 건물주가 장사 잘해서 대박난 세입자를 쫓아내려고 몽니를 부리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설상가상으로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출범하면서 상황은 최악으로 치달았습니다. 웨스팅하우스 소송 문제도 해결이 안 됐는데 트럼프가 무역 적자를 이유로 한국산 제품에 25% 관세 폭탄까지 터뜨리겠다고 위협하니 이건 그야말로 사면초가였습니다. 미국 정부가 자국 기업인 웨스팅하우스 편을 들어서 한국 원전 죽이기에 나선다면 우리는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올린 K원전의 공든탑이 미국의 자국 이기주의와 텃세 때문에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대한민국 원자력 업계를 짓눌렀습니다. 기술 독립을 위해 밤을 새워 연구했던 우리 엔지니어들의 피눈물, 나는 노력이 물거품이 될 위기였고 대한민국 경제의 차세대 성장 동력이 꺼져버릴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도대체 왜 우리가 실력이 세계 1등인데도 미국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지 분통이 터지는 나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 했던가요? 바로 이 숨막히는 벼랑 끝에서 생각지도 못한 대반전의 서막이 오르고 있었습니다. 결국 트럼프라는 희대의 승부사가 내린 결단은 놀랍게도 한국을 향한 백기투항이었습니다. 여러분, 트럼프가 어떤 사람입니까? 손해보는 장사는 절대 안 하는 뼛속까지 장사꾼인 사람입니다. 그가 백악관 집무실에서 계산기를 두드려보니 답이 딱 나온 겁니다. 한국 원전 부품에 25% 관세를 때리면 당장 미국 세금은 좀 걷히겠지만 그만큼 미국 전력 회사들이 원전을 지을 때 비용이 폭등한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죠. 결국 그 비용은 전기 요금 인상으로 이어질 테고 AI 기업들은 비명을 지를 게 뻔합니다. 그래서 그는 과감하게 결단을 내립니다. 에라 모르겠다. 한국한테는 관세 면제해 줄 테니 제발 와서 공사만 제대로 해다오. 이것이 바로 트럼프식 실용주의의 끝판왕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전격적으로 한국의 독자 원전 모델인 APR 1400의 미국 내 건설 기술을 승인하는 동시에 한국산 원전 기자재에 대한 관세 장벽을 허물어버리는 파격적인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사건입니다. 그동안 미국 기업 웨스팅하우스가 자기네 허락 없이는 수출도 하지 말라며 쳐놓았던 그 지독한 족쇄를 미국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펜치로 끊어버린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의 계산은 명확했습니다.
한국을 때려서 얻는 푼돈 같은 관세 수입보다 한국의 기술을 빌려 미국 전역에 원자력 발전소를 빠르게 짓는 이득이 수천 배, 수만 배 더 크다는 것을 인정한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 정말 재미있는 광경이 펼쳐집니다. 그 콧대 높은 미국이 자신들의 안방을 한국 기업에게 내어주면서 제발 와서 공사만 해달라고 사정하는 꼴이 된 것입니다. 트럼프는 알았던 겁니다. 지금 당장 전기가 급해 죽겠는데 웨스팅하우스 편을 들어주다가는 미국 경제가 멈출 판이니 차라리 한국 손을 들어주는 게 남는 장사라고 판단한 것이죠. 사실상 웨스팅하우스의 몽니는 끝이 났고 한국은 미국 시장이라는 거대한 날개를 달게 되었습니다. 25% 관세가 사라진다는 것은 우리 기업들이 미국 땅에서 가격 경쟁력까지 완벽하게 갖추게 된다는 뜻입니다. 중국이나 프랑스가 아무리 싸게 입찰을 들어와도 기술력과 가격 그리고 시공 능력까지 삼박자를 갖춘 한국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원자력 역사상 가장 통쾌한 승리이자 신의 한 수였습니다. 한국 정부와 기업들이 똘똘 뭉쳐 미국을 향해 우리가 가서 지어줄 테니 대신 관세도 없애고 소송도 정리하라고 배짱 두둑하게 제안했고 그게 천하의 트럼프에게 먹혀 들어간 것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꾼다는 말은 바로 이럴 때 쓰는 것 아닙니까? 가장 강력한 견제 세력이었던 미국 정부를 우리의 가장 든든한 우군으로 만들어버린 이 기막힌 반전 드라마에 전 세계 경쟁국들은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뚝심이 통했고 우리의 기술이 세계를 제패했습니다. 이제 거칠 것 없는 질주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잭팟이 아닙니다. 단군 이래 최대의 돈벼락이 대한민국 원전 생태계에 쏟아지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난번 우리가 체코 원전 24조 원어치를 수주했을 때 온 나라가 축제 분위기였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대박이라고 난리가 났었죠. 하지만 이번 미국 시장은 그야말로 차원이 다릅니다. 체구 자체가 다릅니다. 최소 300조 원, 아니 그 이상을 넘보는 천문학적인 시장이 우리 앞에 활짝 열린 것입니다. 미국 정부가 2050년까지 원전 설비 용량을 3배 이상 늘리겠다고 공언했는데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는 유일한 파트너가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사실이 증명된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반도체 신화를 썼던 것처럼 이제는 에너지 신화를 써 내려갈 준비가 끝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혜택이 단순히 두산이나 한전 같은 몇몇 대기업에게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원자력 발전소 하나를 짓는 데 들어가는 부품이 몇 개인지 아십니까? 무려 100만 개가 넘습니다. 자동차 한 대에 3만 개 정도 들어간다는데 비교가 안 되죠. 여기에 들어가는 특수, 밸브, 펌프, 계측기, 변압기, 전선, 철강재 등등 대한민국 중소기업과 중견기업들이 만들어내는 세계 최고 품질의 기자재들이 미국 땅으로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낙수 효과 정도가 아니라 거대한 폭포수가 쏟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지난 몇 년간 탈원전 정책으로 숨이 끊어질 뻔했던 창원과 울산의 공장들이 이제는 밤새 불을 밝히며 24시간 풀가동을 해도 모자랄 판입니다. 일감이 넘쳐나고 공장은 활기를 되찾으며 대한민국 제조업의 심장이 다시 힘차게 박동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게다가 이번 합의가 주는 경제적 파급 효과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미래의 원전이라고 불리는 소형 모듈, 원자로, 즉 SMR 시장까지 우리가 선점할 수 있는 결정적인 교두보를 마련했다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나 샘 올트먼 같은 세계적인 거부들이 왜 SMR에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겠습니까? 바로 데이터 센터 옆에 배터리처럼 붙여서 전기를 공급할 유일한 대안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설계하고 한국이 제작하는 이 환상의 복식조가 결성되면 전 세계 SMR 시장은 사실상 한국의 독무대가 될 것이 뻔합니다. 경쟁자들은 명함도 못 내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 시장에서의 성공은 전 세계를 향한 가장 확실한 보증수표가 됩니다. 까다롭기로 소문난 미국 규제 당국이 한국 기술을 승인하고 미국 대통령이 한국 기업을 선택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유럽, 중동, 동남아시아 등 제3국 수출길은 그야말로 프리패스가 되는 것입니다. 반도체로 세계를 제패했던 대한민국이 이제는 에너지라는 새로운 무기를 들고 제2의 한강의 기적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흐름은 단순히 원전 몇 기 팔고 끝나는 반짝 세일이 아닙니다. 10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거대한 에너지 패권의 이동이며 그 태풍의 눈 한가운데에 우리 대한민국이 서 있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에너지를 구걸하던 시절은 이제 옛날 이야기입니다. 세계 최강대국 미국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 생명줄을 우리가 쥐고 흔들게 된 겁니다. 혹시 트럼프가 또 변덕 부려서 뒤통수 치면 어떡하냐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죠. 물론 트럼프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 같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트럼프라도 거스를 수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물리 법칙입니다.
AI와 데이터 센터는 전기가 없으면 고철 덩어리에 불과합니다. 이 엄청난 전기를 싸고 안전하고 빠르게 공급해 줄 수 있는 나라는 지구상에 딱 하나, 대한민국뿐이라는 건 변하지 않는 팩트입니다. 트럼프가 재선에 성공해서 떵떵거리고 싶다면 한국의 도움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 생존 아이템이 된 겁니다. 이제 우리가 미국 눈치 보는 게 아니라 미국이 우리 바지가랑이 잡고 제발 가지 말라고 매달려야 하는 상황. 이게 바로 진짜 슈퍼갑 아니겠습니까? 이제 주식시장도 이 거대한 파도에 올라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2의 삼성전자가 원자력 분야에서 나올 거라는 얘기가 결코 헛소리가 아닙니다. 눈치 빠른 글로벌 자본들은 벌써 한국 원전 기업들을 쓸어 담고 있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웨스팅하우스 분쟁 해결되고 관세 장벽 사라지면 그동안 눌려있던 주가는 용수철처럼 튀어오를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닙니다. 수백조 원짜리 계약서에 도장이 찍히고 달러가 쏟아져 들어오는 실적 장세가 펼쳐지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단군 이래 가장 확실한 돈 복사기가 돌아가는 현장을 목격하고 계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장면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6.25 전쟁 때 미군이 던져주는 초콜릿 주워 먹으며 연명하던 나라가 불과 반세기 만에 그 미국의 전력난을 해결해주는 구원투수로 등판했습니다. 헐리우드 영화도 이렇게 만들면 너무 자기적이라고 욕먹을 겁니다. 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트럼프가 엄지척하며 원더풀 코리아를 외치게 만든 건 결국 포기를 모르는 우리 국민들의 꺾이지 않는 마음 덕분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변방의 작은 나라가 아니라 글로벌 에너지 판을 짜는 설계자가 되었습니다. 자, 가슴이 좀 웅장해지십니까? 여러분은 이 거대한 기회의 파도 앞에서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투자의 기회로 삼으실 건가요? 아니면 우리 산업의 변화를 지켜보실 건가요? 여러분의 기발한 생각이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시원하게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지갑을 두둑하게 만들어줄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